마지막 시대인 요즘 칠 년 환란 때 전세계 대통령격인 악한 자인 적그리스도의 출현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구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적그리스도는 마지막 때에 부활하는 로마 제국 세력에서 출현한다고 암시되어 있습니다. 이곳 칠 장 십구 절에 넷째 짐승이라는 언급이 있는데 이 넷째 짐승은 바로 로마 제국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과거 로마 제국은 주후 사백칠십육 년에 멸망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제국의 영토는 전 유럽과 북아프리카 그리고 서아시아 등지였습니다. 또한 다니엘서 칠 장 십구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열 뿔과 열 왕이라는 언급이 있는데 이 말은 곧 마지막 때 새로 부활하는 로마 제국의 세력이 열 개 나라이자 열 명의 왕들인데 그들은 연합동맹의 형태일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리고 칠 장 이십사 절에 그 넷째 짐승의 열 왕의 뒤를 이어서 하나의 왕이 일어난다고 언급됩니다. 바로 그 하나의 왕이 바로 문맥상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는 느슨한 열 개 국가의 연합동맹을 맺은 부활된 로마 제국의 세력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날 부활된 로마 제국 세력의 가장 유력한 후보는 유럽연합 이유입니다. 최근 유럽연합 이유가 이스라엘 및 미국과 중동 간의 문제에 중재자 역할을 하는 모양새를 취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연 부활된 로마 제국 세력으로 보이는 유럽연합 이유의 중재자적 행보가 적그리스도의 출현을 암시하는 전조가 아닐는지 조심스레 생각해 봅니다. 다음은 유럽연합 이유가 이스라엘의 원수관계인 이란의 핵개발 문제에 관련해서 국제적인 중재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현지 시간 팔월 십육일 해외 뉴스에 의하면 미국의 네드 프라이스 국무부 대변인은 이날 이란의 합의를 되살리기 위해 유럽연합 이유의 중재안에 대해 이유가 몇 달 전 제시한 중재안과 상당히 비슷한 내용이라면서도 큰 문제들은 대부분 해결됐고 미국이 생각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유는 이란의 합의 복원을 두고 미국과 이란의 입장을 종합한 최종 중재안을 이란의 합의 여섯 개 당사국인 이란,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독일에 전달하고 답변 기한을 팔월 십오일로 정한 바 있습니다. 미국은 팔월 십육일에 이란이 이유에 제출한 서면 답변에 대해 이란의 반응이 건설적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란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다섯 개 상임이사국은 이란의 핵 개발을 제한하는 대신 경제 제재 해제에 합의했었습니다. 그러나 미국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이천십팔 년 이란의 합의를 일방적으로 탈퇴하면서 이란도 우라늄 농축 순도를 높였습니다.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의 핵능력 제한을 십에서 십오 년으로 한정한 일몰 규정에 강한 불만을 보이며 이를 삭제함으로써 영구적 조치가 이루어져야 함을 주장해왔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핵 프로그램의 평화적 목적 이용에 대한 검증이 불가능하고 군사기지 사찰이 제한되며 처벌 조항이 없다는 점 등도 비판했었습니다. 그 이후 미국 민주당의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해부터 미국의 정책을 바꿔 이란 핵 합의 당사국들과 함께 합의 복원 협상을 진행해왔습니다. 이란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때 정교일치의 정치체제가 된 이후로 미국과 이스라엘을 적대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이란 혁명을 이끈 호메이니는 이스라엘을 이슬람의 적이라고 규정했고 미국이라는 큰 사탄 옆에 작은 사탄이라 지칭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시설에 대한 폭격이 필요하다고 압박했으며 이란은 필요하면 이스라엘을 선제 공격해 중동 지도에서 이스라엘을 지워버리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현재 반이스라엘 세력들 중에는 러시아와 이란 등의 마곡과 곡의 전쟁 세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재자 역할을 하는 듯이 보이는 부활된 로마 제국의 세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세계 정세의 모습을 현재 지켜볼 수 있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부활 로마 제국 세력의 그 적그리스도가 출현한 이후에 이스라엘과 주변국들과 함께 칠 년간의 거짓 평화 계약을 굳게 맺을 것입니다.